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고 있는데요. 저번에 갑자기 뭔가 방송사고가 나가지고, 아니, 방송사고는 아니고, 뭔가 제가 나가는 거를 잘못 눌러가지고 지금 일단 좀비들 좀 죽여야겠어요. 밖에서 바로 죽일 수 있어. 안에서도. 이거 하면은 바로 좀비들 죽죠. 예, 죽는 소리 나시죠? 좀비들은 햇빛을 싫어해요. 왜 안 죽지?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일단은 이거 2편으로 보시면 돼요. 돌을 이쪽에다 놔버렸네. 좀비 다 죽었겠죠? 안 죽었네? 좀비가 왜 이렇게 안 죽지? 일단 올라가 볼까요? 칼 들고. 혹시 모르니까. 이걸 일단은 캐가야 되는데. 캐면 바로 아이템이 튀어나와가지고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일단 화로가 어디 갔지? 저번 편에 설치했거든요? 여기에 있나? 없네? 어디 갔지, 화로가? 아이템에 들어가 있나? 없네? 좀 이상한데요? 분명히 있었거든요? 저장이 안 됐나? 없어졌어요, 화로가. 제가 뭘... 여기 있구나. 죄송합니다. 일단 아이템은 다 챙겨가고. 아휴, 지금 키가 별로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잘 못해요, 지금. 아이고, 너무 실수를 많이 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진짜 좀비 없는 건 맞죠?
헉, 망했다. 좀비가 있었어요. 크리퍼가. 아, 그리고 물좀비까지. 안 되겠다. 칼의 힘을 보여줘야겠어요. 안 돼, 넌 죽을 수 없어. 아니, 도망칠 수 없어. 됐다. 도망쳐야 돼요. 다른 좀비들이 몰려올 수도 있어요. 아이고. 아, 그럼 잠시만 평화로움으로 바꿀까요? 지금 너무 잘 안 돼가지고 이게 마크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. 좀 바꿀게요. 얘를 쉬움으로 해도 어렵네요. 아니, 어려운 건 아닌데 좀 제가 마크 초보여서 어디론가 가야 될 것 같아. 그러고 보니까 화로 여기다 두지 않았어요? 저번 편을 참고해주세요. 지금 2편을 찍는 거여서 와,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돼 있네. 원래 좀 튀어나오는 걸 해야 되는데 왜 좀 마크가 좀 신기해요. 저거 잘됐다. 이런 거 있어가지고. 소다. 가죽. 가죽. 저기 또 있다. 됐다. 가죽 나왔겠지? 안 나왔네? 아, 너무했다. 가죽을 안 주다니. 너무 쉽게 잡아서 그런가? 아니면 나무 검으로 하면 안 나오나요? 안 나오네? 왜 가죽이 안 나오죠? 업데이트된 이후로 안 나와요, 혹시? 물고기라도 잡아야겠다. 물고기는 꼭 낚시로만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어서. 공격하려고 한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아이고, 숨이. 각오해라, 물고기. 예! 따다다다다다. 따다다. 따다다다. 됐다, 잡았다. 좀 경험치 좀 얻어야겠어요. 아이고. 오, 다행이다. 체력 달 뻔했어요.
쟤 잡아야 돼요. 빨리빨리! 따다다다다! 강에 있는 물고기를 다는 못 잡지만 잡긴 잡아야겠어. 다 잡을 수도 있겠어요, 잘하면. 아이고, 숨이 또.
은별아, 다현이 보기만 한데 여기 가만히 있게 해줘. 응, 다현이 앉아.
좀 빨리 가서 잡아야겠어요. 얘네들 빠른 물고기. 아니, 물고기는 원래 빠르지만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 그래도 잡긴 잡았네요. 지금 7분밖에 안 했어요. 아이고. 예, 예, 예. 거기 살아. 엄청 많네. 다 피하다니. 얜 남았군. 아까 한 대 맞은 얘였나 보다. 아, 칼이 내구도가 많이 달아가지고 지금 물고기만 잡던가 해야겠어요. 칼을 좀 내구도를 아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내구도를 아껴야 되는데 쟤가 지금 내구도를 완전 달게 하고 있어가지고. 아, 약 올리고 있네. 이 나쁜 녀석! 잡아라! 티르리르. 내 칼에 내구도를 달게 하다니. 나쁜 녀석.
나도 물고기 신경이라고. 됐다. 드디어. 저 석탄 본 건데. 석탄이다. 석탄 캘 수 있을까요? 돌곡괭이는 될 것 같아요. 된다. 나온다. 제가 지금 컴퓨터라는 게 좀 오랜만이어서 제가 요 마크를 할 거면 그 닌텐도 아시나요? 그 닌텐도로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컴퓨터 키보드가 약간 익숙하지가 않아요. 근데 참고로 닌텐도 일본 거예요. 아시는 분들은 댓글 올려주세요. 아, 그리고 제 목표가 있는데 그것 좀 달성하게 해주세요. 그 목표가 제가 유튜브를 많이 찍어서 시청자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그 골든 버튼까지 따는 거거든요. 어렵겠죠? 전 뭐 그렇게 실력이 좋은 유튜버는 아니니까. 뭐 불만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찍는 걸 알려준 사람들도 있는데 이름은 그래도 공개하면 안 돼요. 제가 지금 10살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직은 막 배틀그라운드 같은 건 안 하고 마인크래프트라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거 찍는데 좀 오래 걸렸거든요. 이거 좀 요즘에 시간이 없어서 오늘 시간 내가지고 지금 찍는 거거든요. 그래도 한 30분 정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오늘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30분 정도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을.
근데 석탄이 봤는데 어디 갔지? 아까 저기서 봤는데? 없네? 저기 있다. 아까 이걸 봤어요. 보셨나요? 혹시? 지금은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여서 석탄을 많이 캐둬야 돼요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무로 구워도 되잖아요. 아, 근데 나무는 금방 다 했죠. 금방 없어져요. 지금 좀 계속 버벅거리는데 뭔가 좀 오래된 컴퓨터여서 그런가 봐요. 조금 오래된 거여서 괜찮지만 그래도 조금 오래된 컴퓨터여서 지금 잘 안 돼요. 좀 버벅거려요. 아, 내구도 많이 달았는데 내구도 많이 당기면 그냥 없애버릴 거야? 눈이 많이 내렸나 보다. 산 정상이어가지고 눈이 많이 내렸나 봐요. 비 오는 날에 하늘에 올라가다 보면 눈이 내리더라고요. 오, 눈이다. 오. 아, 요거 땅 이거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. 오, 이거 나중에 게스트로 누구를 모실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. 근데 또 시간이 안 잡혀가지고 좀 늦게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래도 구독이랑 좋아요는 제발 눌러주세요. 제 꿈을 이루고 싶어요. 제 꿈이 유튜버거든요. 아이고, 깨져버렸네. 눈이 많이 모였나? 오, 많이 모였다. 올. 근데 별로 쓸모는 없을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 그거 만들어 볼까요? 그거 제가 알고 있는 거가 있는데, 아이고, 이게 아닌데. 요거 두 개를 하고, 아, 못 만들겠다. 호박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가위.
뭔지 아실 것 같죠? 지금 들리실 수도 있는데 옆에서 제 동생이 지금 지켜보다 지금 나간다고 했어요. 아까도 방송 중단된 이유가 제 동생이 좀 방해를 해가지고 뭐 잘못 눌러가지고 이게 중단이 돼버렸어요. 일단 눈을 좀 치울까요? <gasps> 저쪽에 눈 엄청 많다. 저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기도 많긴 하지만 저기가 더 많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다이빙 해야 되나 혹시? 다이빙 해볼까요? 유! 오! 성공! 박쥐가, 그러고 보니까 밤이네? 그래도 평화로움으로 바꿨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곡괭이도 별로 내구도 없는데 가야 되네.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다는 것 같아요. 지금 17분 찍었거든요? 아니, 30분 정도 찍은 것 같아요. 저번 편까지 하면은 약 30분인데 아닌가? 일단은 다른 유튜버들처럼 재밌게 찍고 싶은데 제가 아직 10살이어서 머리가 작아가지고 잘 생각을 많이 못해가지고 제가 좀 재밌는 콘텐츠를 만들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해요. 아이고, 또 깨져버렸네. 뭐 만들면 되죠. 그거 보니까 아까 흙으로 모아 길 같은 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. 오징어가 엄청, 엄청 많은데요? 뭐요? 오징어 잡아볼까요? 나오는 김에. 어차피 바닷속이 아니어가지고 밖에서 잡으면 끝이에요. 끝이에요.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 문어가 왜 이쪽에 있지? 바다에 있어야 되는데. 신기하네. 저게 뭐가 신기한 물인가? 올라가 봐야겠어요. 나오는데. 여기 타고 올라가면 돼요.
우리 저기 안에서 시작됐어요. 우와, 신기하다. 점? 오, 아, 박쥐 소리 계속 들리네? 별 하늘에 많아요. 별 구경 좀 해보세요. 근데 요즘 시대에는 너무 인간들이 세계를 너무 정복해버려가지고 구름이 생겨서 요즘엔 별이 잘 안 보인다고 하네요. 여기도 먹물 주머니가 있네. 왜 죽었을까요? 어이, 문어다. 얘 오징어인지 문어인지 구별이 안 가거든요. 얘 오징어일 수도 있고 문어일 수도 있어서. 우와, 바본가 보다. 왜 혼자서 죽지? 자살인가? 아무 짓도 안 했거든요. 근데 자기 혼자서 죽었어요. 이거 뭐 렉 걸린 건가요? 왜 그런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제가 지금까지 댓글 달아주라는 말을 한 3번 정도 했거든요. 그 셋 중에 하나만 하셔도 되고 세 개 다 하셔도 되고 맘대로 하세요. 그래도 딱 하나만이라도 달아주세요. 제가 진짜 꿈을 이루고 싶어요. 이걸 포기하면 또 다른 위험한 거를 해야 돼서 제가 꿈 순위가 두 번째까지밖에 없거든요. 두 번째까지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게임 유튜버고요. 두 번째는 과학자인데, 과학자는 뭔가 좀 폭발 사건 때문에 위험할 것 같아요. 요즘에 뉴스에 좀 폭발 사건이 많이 나온 것 같거든요. 어젠가 엊그제도 뉴스에 나왔던 것 같아요. 지금 20분 찍었거든요? 약 21분이에요, 지금. 오, 다이빙! 점! 오, 됐다. 삽을 그러고 보니까 안 만들었네? 아닌가? 아, 삽 만들었는데 이쪽에 없지? 일단은 좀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뭐 호박이란 건 자란 것도 없네요. 호박 씨도 없어요, 지금. 뭘 할 수가 없어요. 야생밖에 뭐라도 만들어 볼까요?
응? 들어온 거 맞아요? 들어왔네. 이런 거 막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. 혹시 모르니까. 검은색 염료도 만들 수 있네. 우와, 신기하다. 뼈가루. 아, 저 뼈가루 뭔지 알아요. 흰색 염료? 아, 뼈가루로 만들어야 되네? 아, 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뼈가루가 필요 있는데. 아, 얘도 필요하네? 안 돼, 안 돼. 어? 아, 하나 만들어버렸네. 어쩔 수 없죠. 아, 그리고 이거 조작법이 있는데, 이거 왼쪽 키랑 오른쪽 키가 있죠. 근데 왼쪽 키를 누르면 이렇게 집어지잖아요. 그리고 막 이렇게 흩어져 있을 때, 보세요. 막 이렇게 막 흩어져 있을 때, 막 이렇게 흩어져 있잖아요. 이거를 두 번 클릭하면 이게 다 들어와요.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알려드린 거예요. 막 램램 유튜버랑 허팝이랑 뭐 캐리곤이랑 그런 사람들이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도 유튜버가 꼭 되고 싶어요. 점프. 오징어다. 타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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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, 아깝다. 먹물주머니 터졌다. 엥? 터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먹물을 이렇게 많이 뿜지? 아, 칼 내구도 달겠다. 한 번만 때리면. 마지막 칼이다! 어, 아니네? 왜 이렇게 많이 써지지? 그럼 한 방 더 때리면 되나? 아니네? 뭐 이렇게 칼 세요? 분명히 여기 내구도가 다 달아있는데.
이상하네. 이상한 일이에요. 여기서 좀 목욕을 즐기다 가야겠어요. 좀 다 내려놓고. 아, 그리고 이렇게 모습 바꾸는 것도 알려드릴까요? 이거 F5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고요. F1을 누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안 보여요, 모습이. 신기하죠? 일단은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. 영상을 마치려면 이렇게 하면 되죠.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고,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꿔서 안녕! 이제 끝낼게요.